야, 진짜 섭종화 아냐? 소녀전선 왜 처망했나? Youtube 각 좀 볼까? 일단 소녀전선 왜 망했나? 일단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일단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 근본적인 이유로는 일단 모바일 게임 태생상 어쩔 수 없어. 모바일 게임이 퇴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컨텐츠 때문이야. 아무리 그러니까 롱런하는 그런 모바일 게임이라도 결국에는 컨텐츠가 모자라기 마련이고, 그 컨텐츠를 메꾸려면 결국에는 계속 내야 되는데, 그 컨텐츠 바란스라는 게 있잖아요. 바란스. <clears throat> 이지하게 내면은 고위층 유저들이 별거 아니네 하면서 그냥 깨서 재미가 없고, 그렇다고 고위층 유저로 내자니 하위층 유저, 라이트하게 깨는 사람들이 뭐 못 깨네 꼬접해. 대신에 고위층 유저는 잡을 수는 있겠지. 근데 문제는 고위층 유저를 잡으려고 해도 이게 그냥 개 짜증나는 그런 느낌이야. 소녀전선으로 치면은 이제 우리 정기 이벤트 있죠. 정기 이벤트, 시즌 이벤트, 시즌 이벤트. 시즌 이벤트 같은 것들 계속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점점 스트레스로 다가와. 깨는 거는 상관없는데 너무 계속 힘들어. 하지만 스토리를 계속 봐야 돼. 스토리를 봐야 이 게임에 대해서 뭔가 좀 몰입할 수 있고 그런데 스토리를 못 보니까, 깨야 되는 스토리를 못 보니까 짜증이 나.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히든이 있어. 또 히든 점수 올려야 되는데, 히든 아시죠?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게 이성질체였나? 아니야, 난류? 난류? 아, 이 뭐였지? 난류 연속이었나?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거 저번에 제가 한 10시쯤에 시작해가지고 새벽 4시에 끝냈죠? 그때 한 82만 점 찍었는데, 이거를 매 시즌마다 하려니까 힘들어 뒤지는 거야. 한 번 하면은 현타 오고 또 한 번 하면 현타 오는데, 이거를 현타를 계속 오게 하면은 당연히 게임이 질려 안 질려? 근데 문제는 여기에 이제 새로운 인형들이 계속 제조가 되는데, 새로운 인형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것도 뽑아야 되고, 뭐 그것까지 상관없어. 제조는 계속 하면 되니까 제조. 그리고 스킨도 계속 나와. 근데 스킨 퀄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야. 그러면 계속 지르게 돼. 근데 문제는 이거 둘이 게임성의 주체가 아니라는 게 문제야. 게임성의 주체가 아니야. 게임성의 주체는 애들이 전투하고 전역 클리어하고 그리고 이벤트 하는 거지, 요걸로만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하면 절대 안 돼. 근데 거기에 이제 덧붙여서 국지전이라고 하는 게 생겼죠? 국지전에서 또 스트레스 받아. 근데 문제는 이 게임의 1년 주기가 거의 비슷해. 일단 겨울에 한번 시즌 이벤트 하고, 여름에 시즌 이벤트 하고, 다시 그 겨울에 시즌 이벤트 하는데, 이 사이사이마다 출석 이벤트, 점수 이벤트, 키 이벤트, 계속 그냥 똑같은 것만 해. 계속 계속 똑같은 걸로 그냥 평탄하게 지드 평탄하게만 갈라 그래. 새로운 이벤트 생각 안 하고. 그나마 중간중간마다 나오는 콜라보 이벤트가 그나마 괜찮았는데, 작년에 콜라보 이벤트 했나요? 했죠? 했네요. 하지만 했다고 하는데 콜라보 이벤트가 계속해서 추가되면은 결국에는 저게 많아져. 그 콜라보 안 한 인원들이 그 뒤에 이제 유입이 되면은 님 엘펠트 있음? 없는데요? 그러면은 흥이 망이 있음? 없는데요? 그러면은 그 뭐야 발할라 콜라보 이벤트 캐릭터 있음? 없는데요? 그러면 16이네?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의도치 않았지만 뭔가 약간 박탈감을 느끼게 돼. 나 왜 다 없지? 근데 이거 제조를 얻을 수 있나? 제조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 이벤트가 복각을 해야 돼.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결국엔 어떻게 되느냐? 유저 수가 점차적으로 지금 현재 솔직히 말하면은 역피라미드야. 역피라미드. 점점 고여가는 인물들은, 고여가는 유저들은 되게 많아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탈하는 인원들이 되게 많아져. 물론 이제 신규 유입을 해서, 물론 지금 소녀전선 신규 유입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신규 유입을 하면서 계속해서 게임 하는 거는 좋은데, 여기서 유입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현타 와가지고 더 이상 이 게임 못하겠다, 이 게임 진짜 못하겠다 막 이러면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4,000선 지금 4,000선 지금 뚫렸죠? 아니 5,000선. 지금 소녀전선 유저가 5,000선이 뚫렸죠. 이벤트가 없다고 해도 5,000선이 뚫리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왜냐? 이 게임 다마고치 같은 게임이거든. 게임 다마고치 같은 게임이야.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은 접속하는 사람이 10,000명은 돼야 돼. 그래야 이 게임이 아직도 돌아가는구나라는 게 느껴지는데 5,000선이 깨져버리면은 진짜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 되어버려. 예전처럼의 그런 게임이 아니야. 게임이 갈수록 또 어려워지는 것도 있어요. 분명 이게 왜냐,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소녀전선이 그러니까 캐릭터를 키우는데 물론 이 그 기믹이라든지 그러니까 캐릭터의 강함보다, 아니 캐릭터의 강함은 캐릭터의 강함 max치는 정해져 있어요. 제한돼 있는데 거기서 난이도를 올려버려. 난이도가 원래는 100이었어. 그래서 내 캐릭 강함도 100이야. 그럼 깰 수 있죠? 내 캐릭터 강함은 100인데 다음 이벤트 때 120으로 올려버려. 그러면 나머지 20을 어떻게 채우느냐? 꼼수 아니면 컨트롤 이걸로 채워. 근데 이렇게 채우면은 물론 게임으로선 좋겠지. 뭔가 하는 맛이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게 계속 한 판 한 판 계속 계속 해야 돼. 한 판 한 판. 한 전투마다. 한 전투마다 계속 하면은 적어도 히든 할 때 그러면은 적어도 거의 한 50판에서 100판 사이는 싸워야 되는데 그걸 다 씨발 그냥 컨트롤 한다고 쳐. 현타가 오겠어 안 오겠어? 점점 사람들이 지쳐가는 거야. 캐릭터를 강하게 해줄 생각은 못할 망정 캐릭터를 강하게 해가지고 적어도 좀 약간 그냥 편하게 깰 수 있게끔은 해줘야 되는데 현타가 계속 오니까 고렘 유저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거야. 고렘 유저들 떠나가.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내가 보기에는 고렘 유저들이 웬만한 가차는 다 했어. 그러면은 게임 흥망이 점점 저거 되는 거야. 흥망이 점점 정해지는 거지. 이런 거에 있어서 소녀전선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점점 하향세를 겪고 있다. 근데 이 하향세를 지금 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 게임 망했어요. 다시 돌려줄 수가 없어. 왜?
이미 4년이야 벌써. 4년이면 엔간한 발효식품 다 부패해 이거. 김치도 4년이면은 다 쉬어. 어떻게 돌릴 수가 없어. 중간중간마다 한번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을 거야 분명. 근데 그거를 제대로 찝지 않고 뭔가로 지금 날려버린 느낌이지. 약간 이게 최근 오버워치 행보와도 비슷하긴 한데 어쨌건 저쨌건 지금 그냥 저거 됐어 지금. 그래서 소녀전선이 왜 망해가는가에 대해서는 딱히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은 2, 3년 지나면 망하기 마련이야. 2, 3년 지나면 망한다기보다는 이제 고정층이 생겨서 그 고정층한테서 뽑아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게임사 쪽에서 보면은 이제 뭐 대충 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남아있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진짜 망한 거지. 그래서 장수하는 게임들 보면은 내가 맨날 그거 하잖아. 맨날 비유 드는 거 있잖아. 페그오, 그랑블루, 세나 요런 애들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5,000다리를 가도, 얘네는 5,000다리를 가도 얘네는 살아남아요. 왜? 얘네 진짜 10 고정층들이 있기 때문에. 등등등 등등등 있겠죠. 등등등. 물론 얘네들이 언젠가는 게임 종료를 할 거야. 게임 서버 섭종을 할 거야 분명. 섭종을 하겠지만은 그 전에 우리가 하던 게임들이 섭종을 먼저 할 수도 있어. 프리코네가 먼저 섭종을 할 수도 있고, 라스트 오리진이 먼저 섭종을 할 수도 있고, 명일방주가 먼저 섭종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그 전에 지금 소녀전선이 제일 먼저 이제 1빠따로 갈 수도 있다. 왜냐? 우리들이 제일 즐겨했던 게임들 중 이제 모바일 그 뭐야 미소녀 육성 게임, 미소녀 육성 장르에서 거의 첫 빠따였죠? 첫 빠따. 사실상 여기가 1세대는 아니지만 1세대라고 그냥 일단 지칭할게요. 1세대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야. 사실상 소녀전선이랑 같이 나왔던 병라망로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1세대 1세대라고 치면 치겠어. 그러면 치면은 솔직히 병라망로 지금 이미 한물 갔죠? 소녀전선도 이미 한물 갔어. 왜? 지금 2차 창작만 어느 정도 지금 끽끽하고 있는 상태야. 소녀전선이 처음 잘 나왔을 때 처음 잘 흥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대체제가 그렇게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에 많이 몰려서 그게 흥한 점이 있어. 근데 지금은 이제 할 게임들이 많잖아. 병라망로라 하지 말고 아주르레인이라 해달라고? 아이, 둘 다 거기서 거기지 뭐. USA나 아메리카나 똑같지 뭐. 프리코네도 있고 지금 라오도 있죠? 라오진도 있죠? 명빵도 있죠? 뭐 격투 게임 같은 거 좋아해? 붕괴3 뭐 아니면은 브라운더스트 뭐 이런 거 있잖아. 크케 뭐 이런 거. 그냥 다양해. 이제 다양해졌어. 굳이 소전을 안 해도 소전을 하면서까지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미 즐길 거 다 즐겼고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슬슬 소녀전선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져. 나처럼 이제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이야. 명일방주 해도 되는데 나는 명일방주가 더 재밌는데 왜 굳이 난 소녀전선을 해야 되지? 그럼 두 개 같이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명일방주가 더 재밌어, 이게 더 재밌어, 이렇게 돼버리면은 결국에는 소녀전선을 아예 포기하거나 로그인만 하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리는 거야. 씹덕 리게임이요? 아니, 리듬 게임은 유일하게 장르에서 벗어나야 돼. 아직도 데레스테가 아직도 살아있고 뱅드림도 살아있고, 뱅드림은 살아있다기보다는 뱅드림은 잘 나가고 있지. 데레스테, 뱅드림, 뭐 아이돌마스터, 아이돌마스터래, 그 러브라이브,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 생각해봐. 뱅드림 좋아하는 사람이 데레스테를 할 이유는 있겠지만 뱅드림을 좀 더 이렇게 뭐 오시아는, 아 이게 뭐라 그러지? 뱅드림 캐릭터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 굳이 데레스테를 할 이유는 없지. 그러면 결국엔 뱅드림만 하는 거야. 러브라이브 좋아하는 사람이 아이돌마스터 게임 데레스테 들어간다? 그럴 수 있어. 할 수는 있지. 할 수는 있는데 나는 러브라이브를 더 좋아하니까 러브라이브 리듬 게임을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데레스테 좋아하는 사람, 신데마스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뭐 밀리시타 이런 거 하는 거고, 굳이 뱅드림이랑 저걸 할 필요 없는 거지. 그래서 이건 리듬 게임은 굳이 그 장르에 넣지 않아요. 대체제가 없다기보다는 대체제를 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소녀전선이 이게 5월 15일에 우중이가 생방을 한다는데 여기에 모든 사활이 걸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아까 여기 나왔던 대로 이상한 나라 여행 이거 나왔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일단은 그 정확한 오피셜은 아니지만 여기 나와 있는 스킨들이 다 나온다고 하는데 나는 확실치 않아. 설마 이걸 씨발 다 쳐팔까? 이런 소리 듣긴 하는데, 이번에 나오는 게 가챠 플러스 패키지인데 저거를 다 패키지로 판다? 진짜 섭종 각이야. M4는 공짜지. M4 이외가 다 패키지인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애들은 다 웬만한 순위권에 드는 애들이에요. 웬만한 순위권에 드는 애들이야. 다 그 인기 순위권에 드는 애들. 이런 애들의 스킨을 갑자기 이렇게 패키지로 판다? 가차로 팔 수 있는데, 굳이 이번에 4주년 이벤트 코스튬 일부 공개 이런 거, 뭐야 이거 빨래판이야? 아니죠. 이런 애들 말고 그냥 저거를 그냥 가차로 팔면 되는데 왜 굳이 얘네들 패키지로 팔까? 저거 4주년 앨리스 스킨을 가차로 팔아도 되는데 굳이 패키지로 파는 이유 플러스 5월 15일에 느낌 이상한 우중이, 그리고 2, 3년 전에 갑자기 뜬금없이 소전2를 개발하겠다고 한 우중이. 돈벌이가 영 시원치 않아. 돈벌이가 영 시원치 않으면 오히려 가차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탕을 뽑는 건지 그건지 그거야. 패키지로 팔면은 물론 고정적인 돈 되겠지. 근데 가차로 팔면은 그거에 배의 돈을 얻을 수 있어. 결론은 소녀전선 배를 탈출할 거면 기점은 5월 15일이야. 그래요. 철혈 얘기를 내가 안 했네요. 철혈 얘기 해볼까요? 철혈은 솔직히 말하면은 저거야. 철혈은 하나의 핑계야. 본인이 접으려고 하는 핑계를 만들 수 있는 수단이야. 왜냐? 정말 정당한 수단이거든. 정당한 정당한 사유의 저거야. 소녀전선 이제껏 못 접었던 사람들 특징은 아씨 뭔가 이게 게임이 한번 터져야 이게 내가 한 접던가 말던가 하는데 일단 평탄하게 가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내가 뭐 지금껏 키워온 것도 조금 그렇고 이거 그냥 지우는 것도 그렇고 그냥 두는 것도 그렇고 일단 이벤트는 돌긴 도니까 일단 해봐야겠다 쭉 하는데 철혈 이거 꼬운 거 하나 나오니까 좋아, 이거 핑계로 그냥 접어버리자. 마음속에서 지워버려. 이런 식으로 생각해. 아, 라스트 오리진 지금 업데이트 중임. 야, 이거 왜 업데이트 안 되냐? 철혈이 포획 시스템이 처음 그 우리 나왔을 때부터 막 얘기했잖아. 철혈 포획해서 내가 쓰면 좋겠다. 와, 내가 드리머 내가 써가지고 막 전역 밀면 좋겠다. 뭐 이랬다가 결국에는 나왔는데 이게 문제는 철혈 포획 시스템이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지. 우리가 직접 6-10, 뭐 5-4, 5-6 이런 데 가가지고 직접 가서 우리가 포획하는 줄 알았더니 엥? 그게 아니네. 포켓몬처럼 우리가 그냥 한 코너 가가지고 한 메뉴 그냥 하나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포켓볼 던져가지고 이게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하는데 우리가 풀숲 들어가서 이렇게 삑삑삑삑삑삑삑 나왔다 헌터 개꿀띠 몬스터볼 던져 삐삐삐삐삐 응 아니야 하면서 디스크 50개 주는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 여기까지는 돼. 여기까지 그럴 수 있어. 그렇게 쉽게 안 주겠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이거 몬스터볼을 얻는 게 9개가 최대인데 이거를 한 달 동안 하면은 절대 얘를 못 뽑아. 한 달 동안 해서 뽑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적어. 그러면 이거 보충하는 거 뭐냐? 보충하는 게 바로 보석이야. 보석을 써서 요거를 사서 해가지고 최대치 100개를 해서 내가 헌터를 완벽하게 뽑아야 돼. 이게 말이 되냐고. Pay to win? 아니야. 헌터가 약하거나 헌터를 정말 뽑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 수 있어. 근데 지금 막상 나온 거 보면은 그 인터넷 보니까 거신들 막 나오는 거 보면은 드라군들 존나 세더라고. 시스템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게 나왔다. 그래서 결국 이제 기존층에 있던 사람들도 저거 된 거지. 그거 너프 먹었다고? 애초에 그렇게 냈었어야지. 뒤늦게 그렇게 바꾸면 안 되지. 그러면 생각을 안 하고 만든 거잖아. 이 봐봐요. 자, 봐봐. A라는 캐릭터가 있어. A라는 캐릭터가 0tier야. 0tier야. 아니야, 1tier야, 1tier. 그래서 사람들이 리세마라에서 이것만 계속 뽑았어. 근데 한 달 뒤에 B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 새끼는 0 플러스 티어야. 근데 얘는 5달러만 내면 돼. 5달러만 내면 얻을 수 있어. 그럼 사람들 다 질러 이거. 다 질러. 5달러밖에 안 되니까. 근데 문제는 A tier를 이거 여기다가 그냥 모든 거 다 몰빵한 사람한테 갑자기 이거 봤어. 씨발 5달러 냈는데 내 캐릭터보다 세네? 야, 접었어. 나갔어. 근데 뒤늦게 게임사에서 아, B 캐릭터 너무 세다 하고 B 캐릭터를 한 1.5 tier로 내렸어. 너프 시켰어.
그럼 얘네 이 사람들이 B 캐릭터 1.5 tier 됐네? 개꿀 하면서 돌아와? 응, 아니야. 근데 문제는 이게 어떻게 되냐? 0.0 플러스 tier에서 1.5 tier로 내려갔어. B 캐릭터 키우던 사람들 나가. 개빡치네. 이렇게 nerf할 거면 왜 팔았냐? 나가. 그러면 결국에는 A 캐릭 키우던 사람들이랑 B 캐릭터 키우던 사람들 둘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지. 애초에 처음부터 냈을 때 잘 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는 결국 결론이 뭐냐? 소녀전선 왜 망해가느냐? 왜 망해가겠어? 씨바. 이유가 있으니까 다 망하는 거예요. 그냥 망했다. 과연 소녀전선이 다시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을까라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